네, 온도파이낸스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 온도파이낸스 홀더님들 중에서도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시청을 좀 해주실 굉장히 중요한 내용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번에 정말로 강력한 재료가 붙어줄 거고요. 세력들 조만간에 빠르게 판을 바꿔줄 겁니다. 자, 그 말인즉 이제 우리 계좌를 좀 복구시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떴기 때문에 저희가요, 전략만 잘 갖춘다면 충분히 좋은 데서 나가실 수가 있고요. 홀더님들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제가 지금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홀더님들 지금 길지 않습니다. 딱 1분만 제 이야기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재료가 도대체 어떻게 붙어줄 거냐, 왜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느냐 궁금하실 텐데, 자, 그 근거가 있죠. 바로 재단의 일정입니다. 자, 연초부터 지금 엄청난 거를 좀 벌어줄 것 같은데 일정을 보시게 되면 파트너십 체결 그리고 토큰 소각이라고 해서 두 가지 더블 호재가 좀 발표가 됐죠. 자, 두 개를 동시에 발표하는 경우가 상당히 드문데 제가 이 문서 원본을 좀 보내드릴 거예요. 모자이크 없이 다 전달해 드릴 건데, 자, 홀더님들 이거 받아보시게 되면 얘네가 정말 작정했구나라는 거 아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 두 개 조합이 무슨 의미냐, 자주 나오는 조합은 아닌데 그야말로 역대급 슈팅을 쏘기에 완벽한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제가 그래서 여기 4페이지 안에는 시나리오까지 다 넣어놨는데요. 간단하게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세력 입장에서 돈을 적게 쓰고도 정말 슈팅을 강하게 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얘네 입장에서도 너무나 thank you고요. 이번에 정말로 단기적으로 높은 목표가를 잡아놨다라는 거죠. 다만 어디서 나가셔야 되는지 탈출 구간에 대한 전략이 없으시면 또 그냥 물려버리실 거고, 고점 부근에서 세력들은 유유히 빠져나가는 거 알고 계시죠? 차익 실현하고 다 던지고 나가기 때문에 전략 없으셔서 물리신 분들 다시 한번 이렇게 바닥에 내려 꽂히실 겁니다. 더 큰 문제의 경우는 지금 연초부터 더블 호재 발표를 했기 때문에 재단이 정말 당분간은 바닥에서 붙어갈 거라는 말이죠. 이게 길면은 1년 반 이상을 지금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홀더님들 돈을 바닥에 버리실 거 아니라면 이번에 이 기회를 반드시 잡아주셔야 됩니다. 제가 그래서 이번 일정에 맞춰서 역대급 슈팅 잡을 수 있는 대응 전략 여기 5페이지 안에 다 꼼꼼하게 담아놨고요. 홀더님들 지금 일정만 아셔서는 또 안 되죠. 차트 분석도 제가 꼼꼼히 여기에 다 넣어놔 드렸으니까 일단 지금 온도파이낸스 때문에 내가 너무 미치겠다 하실 분들은 스트레스 잠깐 내려놓으시고요. 이 대응집 있죠. 제가 전달해 드릴 거 이거부터 일단 받아두세요. 받아보신 뒤에 제 전략이 믿을만하다, 납득이 된다라고 하시면 제가 알려드리는 진입 탈출 구간대로만 움직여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난 이걸 받아봤는데도 잘 이해가 안 가는 게 있다, 납득이 아직 안 가는데 하신다면 위쪽에 제가 핸드폰 번호 띄워놓은 거 보이시죠? 이거 제 개인 핸드폰 번호니까 이쪽으로 연락을 한 통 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한테 숫자 1번 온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좀 싹 다 전달해 드릴게요. 그럼 받아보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납득되면 움직여주시고요. 납득 안 되시면은요, 또 그냥 저한테 연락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홀더님들 이제 본격적으로 온도파이낸스가 언제부터 얘가 판을 흔들어 주지? 자, 이거 본격적으로 나왔다가 사라지는 거 정말 순식간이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잡으시려면 알려드리는 진입 구간 들어가셔서 평단 낮춰주시고 말씀드리는 구간에서 얘네 디데이 전에 가장 높은 데서 나올 수 있을 때 제가 말씀드리는 여기 그냥 매도 예약을 다 걸어놔 주세요. 이런 전략이 없으시면은 너무 일찍 나가시는 분들 너무 많고 혹은 너무 뒤늦게 따라 붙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얘네가 이제 매스컴을 한방 빵 띄우게 되는데 여기에 속아 넘어가신 분들 너무 많으세요. 자, 이런 일은 절대 다 겪지 마십사. 제가 안내를 드릴 거니까 홀더님들은 저한테 오늘 연락 주셔서요. 대응집부터 일단은 먼저 빠르게 챙겨두시는 걸 제가 좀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홀더님들, 그리고 오늘 영상 너무나 클릭을 잘해주셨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드릴 수 있는 건 아니고 저도 특정 일정이 이제 확인이 되고 계산이 끝났을 때만 좀 전달을 해드릴 수 있는 히든 종목들이 있어요. 오늘 오전에 이미 한 차례 안내를 드렸습니다. 200분 넘는 분들에게 답장을 좀 전달을 드리고 왔는데 미라클 코인의 전략 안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어떤 종목인지 진입이랑 그 탈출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안내를 좀 드리고 있죠. 자, 오늘 건 같은 경우는요. 길어봤자 4일입니다. 4일만 잘 갖고 계시면 72% 성적 걷어가실 수 있는 종목이고요. 자, 이 종목에 대한 특징, 이게 왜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코멘트도 넣어드렸으니까 이거 받아보실 수 있도록 홀더님들 연락 꼭 남겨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혹시나 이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미라클 코인을 처음 봤다, 이 사람의 전략이 믿을만한지 아닌지 모르겠다 하신다면 자, 이렇게 무료로다가 드릴 수 있을 때, 히든 종목이 있을 때 받아보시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참고로 홀더님들 제가 이런 식으로다가 연락을 드릴 수 있는 게 그렇게 자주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2일에도 보시면 바운스 토큰 당시 안내를 좀 드렸었고 이것도 9일에서 10일만 갖고 계셔달라. 그럼 68% 성적 내실 수 있다 안내를 드렸습니다. 항상 제가 그렇지만 가능한 최저에서 진입해서 최고 부근에서, 자, 완전 꼭대기 아닙니다. 최고 부근에서 안전하게 나오실 수 있는 전략을 항상 안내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11월 20일에도 제가 문자 저한테 이제 보내주신 분들에게 답장, 이때도 히든 종목 안내 드렸었는데 이날에 이제 베이직 어텐션 토큰 안내를 드렸었죠. 얘도 역시나 최저에서 진입해서 최고 부근에서 빠져나가는 전략 안내를 드렸고요. 자, 같이 움직여 주신 분들 58.9% 가까운 성적 가지고 갔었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이 가격대로만 지정가 걸고 잘 움직여 주신다면 충분히 홀더님들 계좌 쫌쫌따리로 바꿔두실 수가 있어요. 정말 대박의 일정이 터진 경우도 역시 안내를 드리고 계좌 흐름 바꾸실 수 있도록 저희 시드 안전하게 지키면서 불려갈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홀더님들 기회가 왔을 때 그것만큼은 반드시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쪽으로 연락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 히든 종목 같이 안내를 드릴 테니까요. 오늘 정말 홀더님들 너무나 럭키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참고로 현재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우리 홀더님이시라면 제가 댓글에 여러분들 보시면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라고 해서 링크 하나를 좀 생성을 해뒀어요. 클릭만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연동이 되고요. 여기에 원하시는 종목이 있으시면 종목명만 남겨주신 뒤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PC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 이용해서 가능한 빠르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제가 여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즐겁게 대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놓치시지 말라고 아침 저녁으로 해서 열심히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내용을 알고 시작하시느냐 모르시느냐 차이가 굉장히 크실 거예요. 게다가 매매할 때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들, 주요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 곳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시지 않아도 될 수 있을 정도로 뉴스, 주요 뉴스도 제가 계속해서 날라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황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도 여러분들 앞으로 운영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자, 이런 거 놓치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일일이 연락을 안 주시더라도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진입하시고 탈출하셔야 되는지, 손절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여기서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창구가 되겠죠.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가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2,000명 넘는 분들, 3,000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소개를 받고 들어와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 만큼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합니다. 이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함께해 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여지껏 여러분들 혼자서 고군분투 해주셨다면 앞으로는 저희와 함께 즐거운 곳에서 즐거운 성적 함께 내보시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